안녕하세요, 박윤정입니다. 자, 어, 날씨가 많이 덥죠. 이제 뭐 장마도 가고 나니까 막 뜨거운 햇빛이 많이 아, 우리 머리를 뜨겁게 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은요, 경기 소리를 좋아하는데 처음 하는 사람들이 오면은 선생님 우린 왕초보인데요, 소리 어떻게 어느 걸 배우면 좋아요? 라고 할 때 우리가 선곡해 드리는 노래 중에 하나가 어, 닐리리야라는 노래가 있어요. 그다지 어렵지가 않고 처음에 초보자들이 많이 따라할 수 있고 부를 수 있어서 선생님이 권해 줄 수 있는 노래라고 생각하고 제가 닐리리야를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용기를 내시고요, 목소리 크게 내시고 한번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닐리리야 닐리리야 니나노 난실로 내가 돌아간다. 닐 닐 닐리리야 청사초록 불 밝혀라. 잊었던 그님이 다시 돌아온다. 닐 닐 닐리리야 산은 첩첩 천봉이요 물은 잔잔 백곡이라. 닐 닐 닐리리야 어제 청춘 오늘 백발 가는 세월을 어이하리. 닐 닐 닐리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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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나노 난실로 내가 돌아간다. 또 니, 자, 닐릴인데 소리가 늘어나는 소리를 제가 썼어요. 니일 니일 닐리리야. 그래서 지금 뭔지 제목이 닐리리야거든요. 그러니까 진짜 닐리리야 맞죠? 그래서 후렴이 닐리리야. 근데 멜로디가 어 딴딴딴딴 딴딴딴딴 딴따다 딴따다단 따다다다단따 이 멜로디로 다 구성이 돼 있어요. 그래서 초보자들이 노래 어, 경기민요 어려운데 뭐 쉬운 거 없어요 할 때 제가 권해드린 노래 중에 하나가 닐리리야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요 별거 없어요. 그 대신에 어떻게 해요? 노래다 보니까 발음 전달을 아이, 우에 오, 이문 이 이런 거를 힘 주시고 아랫배에 딱 힘 장전하시고 그 다음에 선생님이 어디다 강을 주나, 어디다가 노래를 끊고 쉬어가나, 이거를 여러분이 이제 얼른 연필을 들고 캐치하셔야 되겠죠. 노트 준비하시고 연필 들고 계시고 쭉 이 노래를 가사를 적으시고 제가 이렇게 강을 준 데는 같이 필기를 하시면 되거든요. 전 노래 배우러 올 때 항상 연필 가지고 오세요. 어, 노트 준비해 오세요. 이러거든요. 그 대신에 중요한 건 빨간 줄도 치지만 지우개를 지울 수도 있기 때문에 꼭 저는 연필을 쓰라고 그러거든요. 자, 그래서 자, 닐리리야 닐리리야라는 말이 두 번 반복이 되기 때문에 예를 들어 닐리리야 닐리리야도 되지만 앞에 닐에 강을 줘서 닐리리야 닐리리야 여기에 야에서 나오는 시김새가 뭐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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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닐리리야 닐리리야 니나노 난실로 내가 돌아간다. 그럼 어디서 쉬어요? 그쵸? 쉬어보죠. 닐리리야 닐리리야 니나노 난실로 여기까지 오셔야 돼요. 올 수 있어요. 자, 노래를 할 때 호흡을 마시고 해야 돼요. 멍청하게 있다가 늘 그럼 여기까지 호흡이 안 오거든요. 그러니까 노래할 때는 이 노래는 굿거리 장단의 밝은 노래거든요. 노래도 재밌어요. 멜로디가. 어, 메나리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흡 하고 숨을 쉬고 닐리리야 닐 야니까 야에서 나오는 파생된 소리가 아 소리잖아요. 닐리리야 닐리리야 니나노 난실로 내가 돌아간다. 자, 만약에 선생님 나는 여기까지 호흡이 안 가요 이러시는 분도 계시겠죠. 그러면 닐리리야 여기서 하고 쉬어도 되죠. 한번 쉬면요. 그죠? 닐리리야 쉬고 그 대신에 한참 쉬면 안 돼요. 도둑숨이에요. 빨리 쉰다. 그래서 도둑숨 이러거든요. 그래서 닐리리야 닐리리야 니나노 난실로 쉬고 내가 돌아간다. 내가 돌아간다. 그 다음에 자, 여기 주의할 게 닐리리 두 개가 있는데 소리를 늘려서 닐, 닐, 닐리리야 이렇게 하는 거예요. 어때요? 멜로디 어렵지 않죠? 근데 어떻게 해요? 가사가 많아요. 글씨가 많은데 글씨를 또박또박 닐리리야 쉬고 닐리리야 아니 나노 난실로 내가 돌아간다. 그러면 한번 이제 본절을 가사를 세 개를 선생님이 얹었어요. 그런데 하여튼 뭐 잘 보시면 아시겠지만 청사초롱 불 밝혀라 잊었던 그님이 다시 돌아온다. 또 닐, 닐, 닐리리야. 또 산은 첩첩 천봉이요 물은 잔잔 백곡이라 닐, 닐, 닐리리야. 그 다음에 어제 청춘 오늘 백발 가는 세월을 어이하리 또 닐, 닐리리야. 자, 여기에 똑같은 적용을 됐는지 안 되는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청사초롱. 그러면 여기서 아까 여기 똑같이 한 닐리리야 이 자리잖아요. 여기가 여기가 요 자리예요. 청사초롱. 그럼 발음을 롱 발음이니까 청사초롱 이런 소리가 나야 되죠. 불 밝혀라 잊었던 쉬고 그님이 다시 돌아온다. 후렴하고 똑같아요? 안 똑같아요? 똑같죠? 그래서 닐리리야가 쉬운 거예요. 그래서 똑같이 닐, 닐, 닐리리야. 근데 닐리리야가 많이 나오는데 닐리리야 이렇게 발음이 또박또박 흐물흐물하면 노래가 재미가 없어요. 그래서 닐리리야, 야문 야, 그쵸? 이렇게 발음 전달. 우리가 경기민요 초보 배울 때, 자, 노래도 고운 목소리를 내야 되겠지만 발음을 발음을 잘 또박또박 그러면서 노래 멜로디를 타면은 아주 좋은 경기민요가 되겠죠. 자, 그래서 자, 청사초롱 불 밝혀라 잊었던 쉬고 그님이 다시 돌아온다. 닐, 닐, 닐리리야. 항상 딴딴딴딴이 좋아요. 느낌이. 자, 또 이 절. 산은 첩첩. 또 여기서 쉬어도 돼요. 천봉이요 물은 잔잔 백곡이라 닐, 닐, 닐리리야. 자, 다시 한 번만 선생님이 또 같이 가보겠습니다. 산은 첩첩 천봉이요 물은 잔잔 백곡이라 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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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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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닐리리야. 발음을. 그 다음에 여러분 쉽죠? 자, 그 다음에 또 하나가 가사가 또 하나 마련해 놨어요. 자, 어제 청춘, 여기서 쉬어도 되지요? 그죠? 오늘 백발 가는. 자, 여기서 쉰 사람은 여기서 안 쉬어도 되고, 만약 여기서 안 쉰 사람은 여기서 쉬어도 되는 거예요. 오, 가는 세월을 어이하리. 똑같이 닐, 닐, 닐리리야. 한 번만 더 해드릴게요. 어제 청춘 오늘 백발 가는 세월을 어이하리. 닐, 닐, 닐리리야. 근데 이제 배우다 보면은, 아, 내가 배우긴 배웠는데 조금 이렇게 영상으로 배우는 것보다 좀 더 내가 좀 심도 있게 노래를 좀 배워봤으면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럴 때는 언제라도 저 위에 번호로 전화 주세요. 열심히 여러분 앞에 달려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